안녕하세요. YS 뮤젤리에입니다. 오늘은 제가 모든 아이들과 만날 때 가장 먼저 하는, 그리고 수업 성공률의 절반을 좌우하는 아이스 브레이킹 루틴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사실 수업이 어려운 아이일수록 첫 2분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 시간을 통해 아이는 아, 이 선생님은 나를 압박하지 않네. 아, 이 선생님 좀 재밌는데? 어? 이 선생님하고는 뭔가 가까워지고 싶은데? 라고 느끼고 마음을 열기 시작합니다. 1. 음악으로 마음을 여는 첫 2분. 저는 어떤 아이를 만나든 수업을 바로 시작하지 않아요. 항상 인사송을 하고 시작을 합니다. 핸드폰으로 인사송을 틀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안녕. 사랑하는 친구들 안녕. 룰루랄라 룰루랄라 친구들 반가워요. 아.
제가 만들었는데 이 인사송을 하게 되면 아이들이 표정이 달라지고 마음이 조금 풀리기도 하죠. 특히 동작, 율동까지 하게 되면 더 좋지요. 그때부터 분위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수업이 시작하고 아이가 자리에 앉지 않는다면
좋은 아침이에요. 안녕 내 친구들. 오늘도 음악을 함께해요. 하하. 손뼉치고 발을 두드리며 리듬을 느껴봐요. 비트를 느껴봐요. 랄랄라 지금은 음악 시간. 노래하고 웃으며 기분 좋게 모두 함께 모여요. 노래로 오늘을 시작해요. 햇살이 반짝이는 오늘 멜로디로 놀아봐요. 손 흔들고 몸을 움직이며 행복한 소리를 만들어봐요. 랄랄라 지금은 음악 시간. 노래하고 웃으며 기분 좋게 모두 함께 모여요. 노래로 오늘을 시작해요. Hello little ukulele, sing Me today. Strum, strum, la la la. The sunshine shows the way. Etch, my fingers dance on the strings. Tickle, tickle, they start to sing. Every sound feels like a smile I can play for a while. Joe, the breeze says woo and claps along. The birds join in our song. Strum, hum, laugh all day. Music makes my heart say yay, yay. Ukulele, sing with me. 1, 2, 3, it's easy, see. Every sound a little dream in our sunny melody. He, D.
음악도 틀어놔요. <laughs> 자연스럽게 수업이 시작됐다는 걸 아이들에게 알리는 거죠. 말로 아무리 외쳐도 안 오는 애들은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음악으로 수업이 시작됐다는 문을 열어주는 거예요. 이 악기를 이야기 속 친구로 만들기. 저는 악기를 그냥 꺼내지 않아요. 예를 들면 오카리나를 예를 들어볼게요. 저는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얘들아, 너희 혹시 피피라는 요정 아니? 바람 요정의 선물 오카리나. 높은 하늘, 구름 위에는 바람을 타고 다니는 요정이 살고 있었어요. 그 요정의 이름은 피피였어요. 피피는 노래 부르는 걸 참 좋아했어요. 특별히 바람처럼 부드럽고 맑은 소리를 내는 오카리나라는 악기를 가지고 있었죠. 피피가 오카리나를 불면 하늘에는 무지개가 뜨고 새들은 춤을 추었어요. 랄라라, 바람아, 함께 노래하자. 어느 날 피피는 아래 세상을 내려다보았어요. 사람들이 시무룩한 얼굴로 걷고 있었어요. 웃음도 노래도 사라진 것 같았어요. 피피는 생각했어요. 이 아름다운 오카리나 소리를 사람들에게도 들려주면 좋겠어. 그래서 피피는 하늘에서 가장 예쁜 오카리나를 골라 지상으로 보내기로 했어요. 작고 동그란 몸, 바람구멍이 뽕뽕 뚫려있는 마법의 악기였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이 오카리나로 바람처럼 부드럽고 예쁜 소리를 들려줘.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거야. 그 후로 작은 손에 오카리나를 쥔 아이들이 하나둘씩 피피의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뚜루루, 뚜루루, 바람처럼 조용히, 하지만 기분 좋은 소리.
아이들의 오카리나 소리는 꽃을 피우고 웃음을 만들고 행복을 퍼뜨렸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 친구들도 피피의 오카리나를 만나게 되었답니다. 끝! 오늘은 피피가 너희에게 오카리나를 맡기고 갔대. 그 순간 아이들이 호기심에 찬 눈동자로 저를 쳐다봐요. 그 순간 악기는 더 이상 도구가 아니에요. 이야기 속 들어온 친구죠. 아이의 마음은 50% 이미 열려 있어요. 3. 첫 수업의 목표는 마음 열기. 첫 시작에는 악기를 완벽하게 잡는 것보다 분위기, 신뢰감, 선생님이 나를 좋아한다는 느낌, 음악이 재미있는 경험이라는 인식, 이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오늘은 첫 2분으로 아이 마음을 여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어요. 저는 YS 뮤젤리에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